여러분의 피를 하루 종일 정화해주는 자연 필터가 있다는 사실 믿으시나요? 여러분이 마시는 것이 신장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신장을 자연스럽게 해독하고 청소하는 데 도움이 되는 최고의 음료 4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맛있고 유익한 음료들은 신장 건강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단순한 식단 선택이 심각한 신장 합병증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시도해볼 준비가 되셨나요? 신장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이 기관은 혈액을 필터링하고 노폐물을 제거하며 체액과 전해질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적절한 수분 섭취와 건강한 생활 습관이 필수적입니다. 첫 번째로 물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은 생명 유지의 필수적인 요소로 우리 몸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신장이 더 효율적으로 혈액을 필터링하고 노폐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물은 혈액 내의 물질을 희석시켜 신장이 더욱 쉽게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매일 충분한 양의 물을 마시는 것은 신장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하루에 약 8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일반적으로 권장되지만 개인의 활동량과 환경에 따라 이 양은 다를 수 있습니다. 특히 더운 날씨나 격렬한 운동을 하는 경우 더 많은 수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물을 많이 마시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물의 품질 역시 중요합니다. 수돗물에는 종종 많은 양의 미네랄이나 염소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은 특정 신장 질환을 가진 사람들에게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필터된 물이나 병물을 선택하여 신장 건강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음료는 녹차입니다. 녹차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음료로 항산화제인 EGCG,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신체의 다양한 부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신장에도 좋습니다. 신장은 산화 스트레스에 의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자유 라디칼이라는 불안정한 분자들이 세포를 손상시키는 현상입니다. 녹차의 EGCG는 이러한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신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녹차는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어 신장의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루 3대 5잔의 녹차를 마시는 것이 적당하며 이로 인해 카페인 부작용을 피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음료는 블랙 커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을 커피로 시작하는데 커피가 신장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블랙커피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페놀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어 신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항산화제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켜 신장 세포를 보호하고 만성 신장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블랙커피는 소변량을 증가시켜 신장 결석 형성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잔의 커피를 마시는 것이 신장 손상 위험을 15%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블랙커피는 설탕이나 크림 없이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러한 첨가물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료는 저당 스무디입니다. 저당 스무디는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훌륭한 방법으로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을 제공합니다. 신장은 당을 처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과도한 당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저당 스무디를 만들 때는 무가당 아몬드 우유나 그릭 요거트를 사용하고 과일 주스나 인공 감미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 딸기 같은 베리류는 천연의 단맛과 항산화제를 제공하며 저칼륨 함량으로 신장 건강에 유익합니다. 또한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를 추가하면 영양가가 더욱 높아집니다. 치아씨드나 아마씨를 넣으면 섬유질과 오메가-3 지방산을 추가로 섭취할 수 있어 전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강이나 강황을 약간 추가하면 항염증 및 해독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4가지 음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신장 건강을 위해 어떤 음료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소개한 음료들을 여러분의 일상에 통합해 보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소중합니다. 신중한 선택으로 건강을 지키세요.